과연 사람들이 전화를 바로바로 받을까? 야, 7시에 딱 전화 걸어야 되냐? <laughs> 아닌가? 지금 전화를 하면 되나? 일단 전화를 걸어보자. <coughs> 어이! <laughs> 어이! 이춘향이요. 끄덕! 와, 진짜 정확한 시간에 오시네요.
당연하죠. 전 늦은 적이 없어요, 여태까지.
<laughs> 와, 7시에 어떻게 딱 오지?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아, 뭐야? 룹신이 아니네?
면접 보겠다는 사람이 안 왔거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죄송한데 이 게임도 룹신이 추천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주인공이 제일 늦게 오면 어떡합니까? 주인공님!
와, 7시 1분에 오네, 진짜.
와, 웬일이야.
아니, 1분이나 지각하시면 어떡하십니까?
우리의 총 1분씩 3분을 사과하세요, 빨리.
소름이 면접 준비는 잘 해오셨나요?
어, 말이
여보세요?
야, 어디 갔냐?
없으신데요? 잠깐만.
어디 가셨지?
야, 방송 들어갔더니. <laughs> 야, 아, 방송 들어가 보셈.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저 마스크랑 안경은 뭐야?
아. <laughs> 아. <laughs>
아이, 진짜 이거 얼마나 하고
와.
와, 이거.
싶었던 거야, 이 게임.
야, 이거 안 했으면은 완전 삐졌겠는데?
<laughs> 야, 이 게임 얼마나 하고
아.
이거.
싶었던 거야. 근데 여러분, 좀 약간 충격적인 소식이 있답니다.
네.
네, 뭐죠?
네.
사람들이 튜토리얼을 해야 방역할 수 있대요.
야, 당장 해야겠다.
아.
근데 튜토리얼이 30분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씨, 뭐야.
의사님, 왜 미리 말씀 안 해줬어요?
아, 저도 이거 깔기만 했지 이게 플레이를 안
아.
<laughs>
했어 가지고요.
그럼 이제 저희 그 30분 후에 만나면 되는 겁니까?
그래, 각자 튜토리얼 진행하고 통화방에 들어옵시다. 누가
이거
네.
게임 제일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나야!
제일 먼저 깬 사람이 집도합시다.
나야!
<laughs> 오케이.
And finally, an organ transplant.
어?
여러분 지금 어딘가요?
Remember to check the setup.
손으로 하나?
저는 세 번째 수술실.
세 번째?
To perform a successful transplant, the sick organ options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야, 점프로 3명 뭐해!
are crack the ribs with.
<laughs> 이거 설마 이 사이에서 내가 1등?
안 돼!
<laughs> 춘미매 춘미릅 춘미풀?
안 돼!
Welcome to the lobby.
<laughs>
여러분 어딨어요?
Before we move on, you should use the mirror to make sure you're looking presentable.
빨리 분발해! 뒤에서 봐, 뒤에서 봐.
어.
나이스.
플레임님.
네?
수술하러 가시는데 옷차림이 그게 뭡니까?
<laughs>
<laughs> 저
네?
아, 뭐 놀러가요?
그럼
놀러가?
네, 옷 갈아입으세요.
아, 옷은 똑바로 입어야지. 이건 아니지. 옷 갈아입고 오세요.
갔다 올게요.
의사복.
네. 뭐 그렇게 왜 그러고 가?
<laughs> 왜 그렇게.
<laughs>
우리 드디어 첫 게임 할 수 있는 거예요?
완료.
여기 병원 얼차려도 있어?
드디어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자.
다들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와, 들어와. 와, 우리 드디어 하는 거야?
어우, 이게 미래인가 봐.
<laughs> 야, 말투 뭐. 아, 됐다,
됐다, 됐다.
Card is on its way out.
됐다!
10분 내로?
야, 10분 내로 해야 돼.
Our bioreplicator unit.
골든타임 10분이야.
자, 여러분 수술실 들어갈 준비하세요.
여기 뭐야, 뭐야.
아이디 카드
Go go go.
아니,
들어갑니다.
순간이 일 잘해.
아용.
무엇 때문에 아픈지 보래요.
어?
여기 보면은
무슨 일이세요?
심장! 심장 환자구만.
심장 뽑아버리죠. 갈비뼈를 부순다.
아니, 누구, 뭐야!
뭐야?
왜?
심장 때문인 거 어떻게 알아요?
뭐야, 누가 팔 부서뜨렸는데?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야, 피
이
무슨
떨어진다!
호동씨!
피 떨어진다!
일이야?
노랑 피 피 피 피 피
아니, 누가 팔 부서뜨렸어.
아!
피 피 피!
뭐야, 이거?
야, 피 떨어진다!
붙여, 붙여.
주사기 어딨냐? 주사기 어딨냐?
룹신, 룹신.
주사기, 주사기, 주사기.
예.
룹신 아 해봐. 룹신 아.
Someone's messed with the fridge.
뭐 아래 지금.
아.
팔 붙여, 팔 붙여. 아니, 뭐, 그 뭐야, 저거.
빨리 팔 붙여, 팔 붙여.
자, 이렇게 우리의 첫 번째 수술은 망한 것 같습니다.
아니야, 배달시켰어, 배달시켰어, 배달시켰어.
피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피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사기 없습니까?
예.
주사기 어디 있습니까?
주사기 없는데요?
여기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빨리 꼽으십시오. 빨리 꼽으십시오.
빨리.
꼬랐어, 꼬랐어, 꼬랐어.
거기 꼽아도 돼?
됐다, 올라갔죠?
망치 찾아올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올랐어, 올랐어.
저 망치 찾아옵니다.
떨어지는 속도가 빠른 거 보니까 지금 어디 다친 것 같거든요? 일단 빨리 수술을 들어가도록 하죠.
이거는 뭐야? 노란색은 뭐예요?
망치 보신 분.
몰라요. 의사 선생님 알아야지.
스테로이드인가? 일단은 환자에게 도움은 되는 거기 때문에 넣겠습니다.
오케이, 단어 일단.
일단 주사 그냥 다 꼽아.
됐어, 됐어. 환자 일단 살렸어.
저 이제 주사기 다 들고 올게요.
다 꼽아, 다 꼽아.
일단 위기 넘겼어. 저기 뭐야, 귀신이야.
뭐야?
이거.
튕겼어. 나 튕겼어. 뭐야?
야, 수술실 탈주했다!
야, 튕겼어!
이래서 탈주하는 사람들이란!
뭐야. 개판이야, 수술방 이거 뭐야.
<laughs>
저기 길막하지 마세요.
망치 없는 것 같네요, 밖에.
저기요, 르핀님.
Someone's messed with the fridge door.
뭐야?
누가 냉장고, 이 와중에 냉장고 봤냐?
누가 냉장고 뒤져?
이거 메라다, 메라.
<laughs>
저희 지금 방금 릅
뭔 소리야?
저거 뭐야.
춘향 3명 같이 있었거든요.
뭐야? 뭐 어몽어스 하세요?
이거 메라예요.
아니, 뭐 어몽어스 해?
Impostor 찾기야 뭐야? <laughs>
뭐야?
아, 여기가 수술실이죠?
자, 수술 들어가자.
자, 그러면
다들 주사기 미리 준비해주세요.
망치 하나 넘겨주세요.
혈액 어때? 혈액 어때?
오, 혈액, 보는 중, 혈액 100%.
그 갈비뼈는 제가 이거, 네.
혈액 문제 없어요.
100% 오케이.
오케이.
환자 상태예요, 양호. 그 주사기 좀 가져오세요, 르빈선.
쓰러기들.
<laughs>
아, 왜 저한테 시키시죠?
저는 지금 그 환자 상태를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중력을 맡고
오케이,
아, 저 할 일
있거든요.
갈비뼈는 다 됐습니다.
많습니다.
야?
교수님, 손 씻었어요?
응? 쪽! 침으로
저도 하나 뽑아봐도
이거
닦으면 돼.
됩니까?
심장이 아니지 않나, 교수님?
야, 피가 갑자기 줄어든다. 피가 갑자기 줄어든다.
침으로 닦으면 돼.
야, 거기 혈액
괜찮아. 그거 자기들 피 좀 나눠주고 있어요.
빨리 빨리.
다들 시선이 중요합니다. 다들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주사기 하나 더 갑니다.
야, 팔 왜 뜯었어?
내가 안 뜯었어요.
팔을 왜 뜯었어 갑자기?
내가 안 뜯었어요. 내가 왔는데 떨어져 있었어요, 교수님.
아, 누가 또 했어? 저는
야, 노란색 주사, 노란색 주사 꼽아야 돼.
A very fine thoracic surgery, and he still has all his limbs.
됐어, 됐어. 어?
된 거야?
이거 고쳤어요, 교수님.
제가 볼 때 루피님이 팔 뜯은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깼어.
예!
아니, 메라님이랑 나는 아닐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심장 들으러 갔어.
그거를 제가 고치려고, 환자 살리려고 들었죠 바로.
<laughs> 아니, 본인이 뜯었으니까 들고
예?
<laughs>
있는 거잖아요.
아니죠. 남이 뜯었어도 일단은 살려야 되니까 제가 하지 않았.
저희는 알리바이가 있다니까요.
제가
그죠?
우리 심장 찾으러 갈 때 혼자 뜯은 거 아니야?
그쵸. 개뽀송님이랑 이춘향님 심장을 찾으러 가고 저는 주사기를 들고 갔는데 오니까 팔이 뜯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범인은 한 명밖에 될 수 없네. 투표하겠습니다.
지금이 투표 시간이구나, 이거. 저는 선생님 투표할게요.
<laughs>
나 안 해.
피가 너무 낮은데요? 자, 준비 완료. 이제 팔 뜯으면 되는 거죠. 이거 지금 팔을
그분이 팔이 아프답니까?
팔을 풀 교수님 한쪽씩 잡고 같이 뜯죠?
네. 아, 잠깐만. 네. 아, 오케이. 한쪽씩 잡고 뜯읍시다.
네, 잡으셨나요?
왜 잡아주시거든요?
아, 아직. 이거 약간 뭐야?
순간
네!
뭔 소리예요?
메인턴 뭐해? 집중해. 보고 배워야 될 거 아니야.
왔습니다! 왔습니다!
자, 인턴들 보고 배우세요. 이제
네.
어? 집중해.
자, 르빈턴 준비해 주세요.
저 인턴 아닌데요?
<laughs>
아, 교수끼리
입니다. 르빈턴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둘, 셋. 아이고, 완벽.
어우,
빨리 지어주세요. 목에다가 주사 꼽으면 어떡해?
피, 피, 피!
아, 피 멈추고 있습니다. 피 멈추고 있습니다.
자, 세팔. 뭐야?
야!
아니, 피를 너무 많이
뭐야?
아니!
흘렸잖아요.
피를!
르빈턴
아니, 팔을 뜯으면 어떻게 잘라야지.
<laughs> 아니.
하지 않는 것이요. 채통을 지키시오.
그거 근데 환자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저 죄송한데, 저 톱은 못 찾았고 붓은 찾았는데 붓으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어허, 그러면 한 발씩 손으로 뜯어봅시다.
아, 제발 그만 뜯어!
아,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손으로 뜯으면 환자 출혈이 너무나도 나기 때문에. 그만.
톱보다 좋은 거 찾아왔어요.
역시 순간이
뚫어뻥!
순간의사가
베테랑이.
뚫어뻥으로 뽑아봐, 뚫어뻥으로.
메인턴?
네?
인턴
본인이 있던 병원에서는 이딴 식으로 수술해도 됐어?
<laughs> 저는 이렇게?
우리 병원은 이딴 식으로 수술 안 해. 톱은 못 구했나요?
죄송한데 톱이 없습니다, 여기.
자, 그러면 보자.
팔로 뜯겠어. 아, 하나, 둘, 셋!
여기 2만 원 줄 테니까. 뭐야? 빨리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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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인턴, 춘인턴.
빨리 빨리.
뭐야, 피 떨어진 거 봐봐.
풀 교수 뭐해?
아, 빨리, 빨리, 옐로우 빨리.
풀 교수 뭐해? 정신 차려! 풀 교수 뭐해 이거?
야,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거 안 돼, 이거.
주사기 없어!
보세요.
다리 붙여, 그냥. 아, 뭐야!
아,
아니,
아니, 이걸 어떻게 쓰는
뭐해!
와.
것이요?
지금 환자 지금 혈액 상황이 어떻게 돼 지금?
지금 체력이 너무 낮아요.
뭐야, 벌써 뽑은 겁니까?
혈액 주입해야 돼. 혈액 주입해야 돼.
제가 하겠습니다.
혈액. 혈액.
야, 헌팔 줘, 헌팔 줘!
빨리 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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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프로페서! 이거 무슨, 어디 팔이야, 어디 팔이야?
야, 어디 팔이야? 왼팔, 왼팔, 왼팔!
왼팔, 왼팔, 왼팔. 왼팔.
됐어?
됐어. 성공. 자, 왼팔 갑시다, 이제.
자, 그럼 다음 팔 자르겠습니다.
오른팔, 오른팔, 오른팔! 잘라주십시오!
안에 엉덩이 있었어.
아니, 빨리 내놔, 내놔! 내놓으세요.
아니!
야, 야, 다 자르면
아니! 이걸
야, 뭐야!
어떡해! 이게 무슨 일이야! 빨리 꼽아, 빨리 꼽아!
목을 잘라버리면 어떡해! 피가 흐른다!
여기 모니터
뭐해! 뭐해!
아, 뭐해!
<laughs>
의사 자격 박탈 정지하겠어.
아니, 팔 자르라니까 양쪽 팔과 한 다리를 자르면 어떡해.
유감입니다.
뭐, 한니발이세요?
주사기 꼽았어, 주사기 꼽았어. 괜찮아, 괜찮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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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팔 넘겨, 팔 넘겨, 팔 넘겨, 팔 넘겨.
예.
여러분, 누가 지나가면서 목을 때렸어요, 목을 때렸어요. 누구예요?
아!
길 막지 마세요.
됐다, 됐다. 붙였어, 붙였어, 붙였어.
아, 이제 왼쪽.
이렇게 딴 아!
꼽아! 꼽는 중, 꼽는 중, 꼽는 중, 꼽는 중, 꼽는 중. 됐어, 피는 괜찮아, 피는 괜찮아.
대단히 잔인한 걸 잘 못 보네, 순간이.
빨리 팔 바꿔, 빨리 팔 바꿔.
저
여기 떨어뜨리.
됐다, 됐다, 됐다.
이제 할 게 없는데 여기 있어요, 계속?
야, 근데 아까 전에 누가 지나가면서 목이 빠졌거든? 이거 목 끼워야 될 것 같은데?
목이 지금 혈색이 안 돕니다.
누가 다시 조금만 눌러봐.
지금 목이 잘려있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봐.
이거 뗐다가 다시
붙여, 붙여, 밀어.
붙여요, 붙여요.
아! 저거 어떡해?
붙였습니다. 네, 붙였어요.
Noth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제가 해냈습니다.
오케이.
아,
오,
무빈턴이 목을 뗀 걸 제가 붙여버렸습니다.
나이스. 오, 정신 나가. 저 너무 힘듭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사람만 집도하고 끝내도록 하죠.
<laughs>
자, 환자 상태가
이번 환자는 대장입니다, 대장.
붙일 때가 많군요.
우리 어떻게 나감?
엎드려서 기다리죠. 엎드려서
혈액 떨어진다, 혈액 떨어진다!
됐어, 됐어.
성공.
붙였나요?
아닌데?
재촉하지 마십시오. 지금 집도 중인데. 예.
오, 모두가 지켜보고 있어! 됐다.
자, 네, 꼽았습니다.
자, 이제 중간 메스.
자, 이제 대장 남았어, 대장, 대장.
아, 알겠습니다.
예.
메스 찾았습니다, 메스.
메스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받았고요.
대장 받아서 거긴 아닙니다. 늑 교수님 거긴 아니에요.
예. 프린턴! 교수에게 훈수 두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거기 12지장 아닙니까?
네! 저 빨리 갖다 주십시오. 빨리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어디 있어요?
홍간! 홍간 여기.
야, 선생님!
홍인턴.
지나가면서 팔을 치시면 어떡합니까?
야!
봉합이 아직 안 됐나?
아니, 늑 교수님 팔을 치시면 어떡합니까?
붙였어요, 붙였어요. 아이고.
<laughs> 본인, 네, 갑니다, 갑니다.
붙였습니다. 프린턴이 꼽아주세요.
꼽았습니다. 좀 더 깊게 넣을게요.
척?
대장이 흘렀네.
뭐야? <laughs>
이 갈비뼈를 부숴야 되나?
갈비뼈를 뽑을까요?
갈비뼈를 부셔야 되나?
갈비뼈를 부숴봅시다.
잘 넣은 것 같은데요?
대장이 아직 안 됐는데, 대장이?
환자 센서가 고장난 것 같은데요?
새 걸로 바꾼 거 맞아?
아, 아닌 것
맞습니다. 아, 저 의심하는 겁니까?
<laughs>
아니면 이거 배를 닫아야 되나? 갈비뼈를?
갈비뼈 못 닫아, 못 닫아.
아! 뭐야! 순간!
같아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로켓!
야! 야!
안 돼.
야!
붙여, 붙여. 여기 영안실 아니에요? 여기 영안실?
네. 그냥 묶고 저희 해외로 갈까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전
이거라도 넣어볼까요?
Nice healing.
아니, 대장을 두 개 넣어볼까요?
뭐야, 됐죠?
아, 뭐야, 했다!
왜 돼?
If you finish the religious part.
뭐야!
춘 교수님.
제가 예전 대장을 넣으니까 성공했는데요?
저거 들고 가니까 되던데요?
와! 뭐야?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범인을
귀여워.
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눕혔어.
야, 끝났다!
야!
포크 왔다.
야, 그냥 목도 뜯어버려.
아예, 뭐야? 목은 왜 뜯어졌어?
이거.
예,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이 어려운데?
그럼 소우릎님 게임값 보내놔주세요. <laughs>
아, 저 국민은행 보내드릴게요.
네, 저도 청구 부탁드립니다. 저는 신한은행입니다.
아, 예.
<laughs> 예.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닙니까? 이거 원통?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어허.
비타민인가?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제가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통로를.
아, 내가 찾았는데.
찾았습니다. 여러분 찾았습니다.
개구멍이 뭐야?
아, 도둑이야! 도둑이야!
여러분 제가 통로를 찾았습니다.
앞에
왜
근데 우리
막혔습니다!
앞에
빵빵!
막혔습니다.
막혔습니다.
빵빵!
<laughs> 춘향, 아니 중간에서 뭐 하는 것이오?
<laughs>
앞에
빵빵!
아이, 저도 좀
막혔습니다.
빵빵!
봅시다.
나가, 도망가.
다들 뒤로 갑시다. 뒤로 갑시다.
플레임님, 잠깐 거기 보고 있어봐요. 이거 밖에서 보게.
입니까?
그 아까 거기 그 개구멍에 그 어디야?
<laughs> 길 막기, 길 막기, 길 막기. <laughs> 내가 들어가야지, 내가
<laughs>
오, 이거 문이
들어가야지. <laughs>
어허.
말을 되게 안 듣네.
비켜보시오.
못 갑니다. 뒤가 막혀서 못 갑니다.
<laughs>
제가 아까 당한 거요.
<laughs>
네, 저기 그 보물단지입니다. 심장, 아니, 아니, 중간에서 나와보시오. 우리 중간호사.
그거 뭐야 이거?
비키시오, 비키시오. 나도 나가고 싶소.
중간호사 나와보시오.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누가 막아놨어?
네, 여기 수술방에 귀신이 있나봐요.
뭐야? 뭐야 이거?
아, 또 소우릎 너지?
야, 구경해, 구경해.
야, 뭐야?
안녕하세요.
여기 뭐야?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야, <laughs> 안녕하세요.
문 열어줘!
뭐,
아,
갈린다, 갈린다.
운동 잘한다,
<laughs>
안 열어, 안,
운동 잘한다. 운동 잘한다.
운동 좀 하세요.
<laughs>
의사들도 그 체력을 길러야 돼요.
<laughs>
체력.